자두 따셨어?
아침에 비 맞고 땄지.
아침에 비 많이 왔나?
조금씩 왔지 아침에.
오, 많이 따셨네.
야, 이거 가져가.
더 가져가?
이거 나 여기 해가지고 가려고 통 사갖고 왔는데?
네가 가서 해요.
저울도 없어, 우리.
저울은 뭐래요?
저울을 재야지 설탕을 넣지.
사진 찍으면서 해요. 아주 이빠이 담아줄 테니까.
바켓에다 넣어야지.
아, 가지고 가.
그냥 싱크대에다 다 쏟아 그냥 덤퍼.
아우, 통 별로 안 큰 거 사왔는데.
봐봐 해봐.
<laughs> 우와, 나 기도해라. 자두를 이것 보세요. 완전 빨갛죠? 우와, 피자두가 왜 피자두인지 알겠네요. 세상에. 어쩜 이렇게 빨개요, 속이. 자, 아우, 벌써부터 침이 막 고여. 벌써 막 침이 막 고여요. 와, 진짜 시고 달구네요. 시고 달고. 진짜 빨갛죠? 서요. 신데 달아요. 이거 뭐 깨끗이 씻어서 설탕만 부으면 되는 거잖아요. 쉽죠? 얼른 씻어볼게요.
이렇게 심었는데 뭐 여기 씻어야.
야, 이거 옷에 튀면 완전 다 버리는데 이거?
아니 안 튀어.
자누마?
안 튀게 잘이야.
아깝다. 이 좋은 게 세상에. 아, 진짜.
이게 다 <laughs> 다 날아갔어.
그러니까 이게 아까울 뻔해.
다 날아갔어.
다 먹어.
다 먹어버려 그냥? 피자두가 맛도 있는데 시기도 셔. 아, 이거 봐. 아우, 어떻게 이렇게 시뻘게 세상에.
며칠만 있으면 빨갛게 나.
아, 잘 익은 건 먹어야지.
아,
됐어, 나.
안 드셔? 안 말려?
잘 말아먹는다 뭐.
자두가 그렇게 좋다며. 아, 작은 엄마 바람에. 이거 뭐야, 자두 발효액을 다 담그네? 이건 속이 허연데?
그거 허용.
허연 것도 있어요?
틀린 거야 그거.
어.
틀려도 아니야. 조금 있는 거야.
그러니까 크게 썩었으면 버리지. 이거 조금씩 흠집 있는 거라 너무 아깝지 이거. 그래도 이렇게 뭐 발효액이라도 담글 수 있어서 다행이네. 이거라도 해야지.
세상에 아침에 뭐 비는 오는데 자두 따라 들어갔는데 나는 이제 모기 물릴까봐 모기약을 다리에다 바르고 갔지.
응, 응,
세상에 작은 아버지 쳐다보니까는 새까맣게 붙어.
응. 어머머머. 비 오는데?
세상에 그렇게 그려 말도 못하게 달라붙어요.
아니 왜 그래? 무서워.
아이고 기구 어디고 뭐.
공포야 공포.
<laughs> 그래 때리지도 않고선 뭐 자두를 따.
아, 몰랐어? 모기가 무는지도 몰랐어, 자남제?
그래 저 약 갖고 가갖고 팔뚝이고 아주 여기 가서 시커멓게 붙었어. 시커멓게 여기.
아니 비가 오는데 어떻게 모기가 물어?
아유, 아주 그냥 내 세상에다 그냥 달라붙어.
안 가려워, 자남제? 가렵지 않냐고.
안 가려나 봐.
물린데.
다 뜯어 먹었는데 팔. 아유 징그러워라.
나는 어저께 농막에서 내가 차를 타는데 모기 한 마리가 들어온 걸 내가 느꼈어. 와, 그 집에 가는 5분 사이에 나 어깨 난도질을 해놨더라. 진짜 집에 갔는데 몇 방을 뜯겼는지 몰라.
아유 아니요. 한 마리만 있으면 아주 말도 못해.
아, 이것들이 아주 그냥 여기저기 쑤셔놔가지고 가려워서 죽는 줄 알았네, 아주.
아침에 나도 잠깐 저것 때문에 거기 비가 끼리치길래 그것 때문에 한다고 끈 묶는데 다리깽이를 물고 얼굴을 물어놔. 아유 씨.
이제 모기가 더 무서울 때 아니야, 지금이? 와, 완전 시뻘겋다 못해 까매, 얘는. 와.
장갑 끼고 해라 그래갖고 장갑 갖다 놨더니
아니야, 물들지는 않는데. 물은 안 들겠지.
한참 하면 아니 손 금방 빠져.
응.
어저께 거 아침까지 그랬더니 빠졌어.
그렇잖아도 심심해가지고 몸살을 하고 있었어, 잔엄마. 아, 심심해가지고 뭐를 할까, 뭐를 할까 막 이러고 있다가 잔엄마 전화해가지고 그냥 왔네, 그냥.
겨울에 재울까?
그래.
저기 양재기가 700g이라고?
응.
응, 양재기가.
제 키로야.
4kg 800에 그릇값 빼고.
5kg 쳐.
에?
5kg 쳐.
5kg? 그럼 200g만 넣으면 되는데?
200g
이거 뭐 두 개?
4개, 4개, 5개만 넣으면 돼. 5개 정도는 이제 갖다 쓸 거니까.
나 저기 걸고, 질 걸고.
제일 뭘
저어야 돼.
그래야지. 밑에 가라앉아서 안 돼. 그래야지.
이게 맨날 저어줘야 돼. 다 녹을 때까지.
그래도 고마워. 고마워서 난.
아니요, 자 그럼 비 또 온대.
그러게 오늘 말이요. 아유, 지겨워.
근데 지금 비구름이 또 몰려오고 있을 거예요. 또 온대.
환장. 저 지랄이.
<laughs> 이거 전국으로 지랄이야? 다 나간다 이제. <laughs>
그 생각을 안 해.
재밌어. <laughs> 1kg는 더 해도 돼. 이게 6kg잖아? 설탕 다 부으려면 좀 더 해도 돼.
이거 더 해도 좀 더 되겠지.
자, 끝. 다 넣고. 와, 뿌듯하다 진짜. 한 통. 이거 다 부으면 되는 거잖아. 6kg. 와, 이거 며칠 지나면 진짜 이쁘겠다. 설탕 녹으면 색깔 끝내주겠어.
중태.
지금 작은 엄마랑 피자두 발효에 담갔는데요. 엉아들 자두 팔 거 없어요. <laughs> 물어보지 마세요. 아셨죠? 여기 주변 분들이 사가는 걸로 충분히 다 이렇게 다 판매가 된다네요. 팔 거 없어요. <laughs> 주변에 구해서 자두 발효액 만들어 보세요. 자두의 효능이 엄청나더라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